외국인들이 한국에 여행 와서 놀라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인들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정입니다. 해외여행을 가보시거나 주변에 외국인 친구가 있는 분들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심지어 정이라는 표현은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단어나 친근감과 같은 표면적인 뜻과는 많이 다릅니다. 쉽게 설명할 수도 없고 말이죠. 아무튼 이런 한국인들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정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해외 한 칼럼에서는 한국은 외국인에게는 설명하기 어려운 독특한 사랑이 있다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사실 앞에서도 말했듯 정이라는 표현은 설명하기가 조금 애매한 단어인데요. 과연 칼럼에서는 한국인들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는 그들만 가지고 있는 사랑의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한국인들마저도 설명하기 어렵다. 그것은 바로 정이라는 단어로 한국 생활의 거의 모든 면에 스며들어 있는 아주 긍정적인 감정으로 매우 여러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 아마도 한국에서는 이것을 살아있는 생물 혹은 살아있지 않은 것에도 표현할 수 있는 사랑 표현 중 하나라고 말한다. 그리고 한국어 사전에서는 느낌, 사랑, 정서, 열정, 인간성, 공감, 마음으로 정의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포괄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처럼 정에 대해 정의를 내린다는 것은 정말 복잡하지만 애착, 유대, 애정, 심지어 속박까지 더 기본적인 감정들도 포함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말하며 그들에게 정은 정말 단순하고 복잡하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추가적으로 예를 들어 주었는데요. 두 사람 이상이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그들만의 정을 볼 수 있다. 서로 다른 요리를 주문하지만 관습적으로 그들은 요리를 서로 공유하거나 나눠줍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기적인 사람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무거운 가방을 들고 걸어가는 노인을 돕는 행위 역시 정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포괄하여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정인데요. 사실 저 역시 정이라는 단어를 한마디로 설명하기 힘들었는데 칼럼의 글을 읽고 나니 제가 생각하는 정은 이타심과 이기적이지 않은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우리의 정을 모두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말이죠. 특히 이 모든 것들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에서부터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커뮤니티, SNS를 통해서 한국인들의 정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 여전히 정이 많은 민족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게 된 이유는 아마도 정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조금씩 변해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이 글을 읽은 많은 외국인들은 설명할 수 없는 한국인들만의 미묘한 표현, 하지만 싫어할 수도 그렇다고 사랑할 수도 없는 표현, 한국의 정을 느끼면 정말 마음이 따뜻해진다와 같은 표현을 사용합니다. 오늘은 과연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인들도 쉽게 정의 내리지 못한 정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살아보면 그들의 정을 느낄 수 있어. 정확하게 이게 바로 정이야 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한국의 음식점, 길거리, 정말 이곳저곳에서 그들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 한국의 길거리를 걸어다니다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 항상 화가 잔뜩 나 있거나 아무 표정 없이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지나가다 누군가와 부딪히기라도 한다면 잔뜩 화를 냅니다. 하지만 그러다가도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한국인들을 보면 이상하게 설레고 그들만 가지고 있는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얼마 전 길을 걷다가 앞에 무거운 짐을 들고 걷고 계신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그 옆을 지났지만 제 뒤에 있던 한국 남성은 할머니의 짐을 들어드리겠다며 말하고 할머니의 짐을 버스 정류장까지 옮겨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가슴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한국인들에게 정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것 같았어요. 자연스럽게 나를 도와주고 내게 음식을 나눠주고 배려하고 베풀고 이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정입니다. 정이라고 하는 단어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사용하는 affection이라는 단어와 비슷해 보이지만 상당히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단어는 한국인들 역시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더라고요. 한국 여행을 할 때 상당히 곤란했던 적이 있습니다. 길을 잃어 헤매고 있었는데 근처에 계신 한국인 한 분이 다가와 무슨 문제라도 있냐며 도와주겠다고 했었죠. 그리고 저는 그분과 그때 맺은 인연으로 여전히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길을 물으면 지도를 켜서 알려주기도 하지만 심지어 직접 목적지까지 데려다주기도 합니다. 특히 내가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우연히 알게 된 친구들은 내게 한국을 소개해주고 싶다며 이곳저곳을 여행시켜 주었습니다. 내가 유학할 때 지내던 한국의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는 늦은 시간까지 나를 기다리며 따뜻한 밥을 내어주셨습니다. 한국인들이 말하는 정은 정말 겨울철 꽁꽁 얼어붙은 내 마음을 녹여주는 따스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역시 정이라는 것을 겪어본 적이 있었어. 특히 한국어를 할 줄 몰라 그들과 의사소통이 불가능해 문제가 생긴 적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영어로 혹은 휴대폰의 번역 앱을 통해서 어떻게든 나를 도와주려고 했어. 심지어 한국에서는 정이라는 과자도 판매하고 있어. 초코파이라고 하는 초코과자였는데 굉장히 맛있었어.
한국인들이 말하는 정은 음식점에서 특히 느낄 수 있었어요. 한국의 음식점은 내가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타국에 와서 고생한다며 밥도 반찬도 심지어 메인 요리마저도 서비스로 주실 때가 종종 있었어. 그리고 옆에 앉아 내가 쉽게 먹지 못하는 생선의 가시도 발라주시고 엄청 따뜻했어. 그래서 난 그분을 한국의 어머니라고 부르고 있고 미국에 있는 내 진짜 어머니가 늘 감사하다며 표현하고 있어. 저는 아내와 한국에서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됐고 한국에서 신혼집을 구해 살았죠. 우리는 서로 음식도 할 수 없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옆에 있는 이웃 주민분들이 이웃끼리는 돕고 사는 거라며 음식과 여러 필요한 물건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지금은 그들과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버렸죠. 내 한국인 친구들은 항상 내게 뭔가를 더 주려고 한다. 심지어 노력까지 한다. 음식도 재미도 항상 나누어 주려고 한다. 하지만 난 그들에게 줄 게 없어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한국에서 동생이 유학을 하고 있는데 지난 여름 가족들과 함께 동생을 만나러 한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내 동생과 함께 살고 있던 룸메이트 친구가 우리를 굉장히 따뜻하게 맞이해줬다. 심지어 내 동생은 룸메이트가 너무 마음에 든다며 설명하는데 내 마음까지도 따뜻해졌어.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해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지 헤매고 있었어요. 심지어 저녁 늦은 시간이라 더 겁이 났죠. 그런데 근처에 있던 택시기사 한 분이 내게 다가와 목적지가 어디냐며 한국은 처음이냐면서 저를 태워 목적지까지 안내해줬습니다. 심지어 한국에 와서 좋은 추억 쌓고 가라고 따뜻한 말까지 해줬어요. 항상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을 멸시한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BTS를 보기 위해 한국으로 무작정 떠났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점점 더 두려웠는데 내가 뉴스에서 듣던 한국과 경험한 한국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들은 모두 저를 따뜻하게 대해줬고 심지어 지금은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한국인입니다. 한국 버스를 타보면 그들의 따뜻함을 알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 중이었는데 갑자기 앞에 있던 남성이 일어나면서 옆에 있던 할머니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었습니다. 내가 살던 영국에서는 볼 수 없던 행동이었지만 너무 당연하다는 듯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해주는 남성을 보고 괜스레 마음이 뿌듯해지더군요. 정이 대체 뭘까? 10년째 한국에 살고 있지만 아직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단어만 들어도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이렇게 오늘 한국인들의 정에 대해 외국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반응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칠 텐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